안녕하세요. VJ 매거진 리포터 연미소입니다. 불규칙한 생활습관, 음주, 흡연 등이요. 바로 혈관 질환의 원인이라고 합니다. 그중에서 고혈압은요, 연령대를 불문하고 일어나는 아주 위험한 질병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혈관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아주 유용한 정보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함께 가보시죠.
그 비법을 알아보기 위해 남성분을 따라 집으로 가봤는데요.
아, 들어오세요. 어떻게 추운데 괜찮았어요, 오늘?
아, 재밌었어.
예, 바람 많이 불던데.
바람 부는 거 괜찮았지 뭐.
예. 네, 잠깐만 계세요. 네, 저기 갖다 드려야지 또 이제.
운동을 마치고 돌아온 남편을 위해 무언가를 챙겨주시는 아내. 남성분께서 그동안 혈압을 관리하기 위해 꾸준히 복용해오고 있는 제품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에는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되는 정어리 80마리 분량의 영양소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방금 드신 게 뭐예요?
네, 제 나만의 비법은 혈압을 조절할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입니다.
아, 그럼 아까처럼 이렇게 운동도 하시고 이렇게 혈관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까지 드시는 게 비법이신 거네요?
네, 그렇죠.
네, 어떻게 하다가 이 식품을 드시게 되셨나요?
네, 원래는 이 혈압이 높기 때문에 이 혈압약을 먹고는 있었어요. 그러고 이제 그 취미생활로 자전거를 이제 열심히 이제 탔는데 그것이 이제 이 혈압약 같은 경우에는 평생 그걸 같이 이제 먹어야 되니까 오랫동안. 따라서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부작용도 이제 온다고 그러고 이러기 때문에 이제 고심을 하고 있는 차에 지인으로부터 소개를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를 먹으면서 이렇게 자전거를 이제 열심히 타고 이제 이러다 보니까 혈압 조절하는 것이 전보다는 확실히, 확실히 효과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좋은 것이 뭔가 하면은 나도 모르게 어쨌든 간에 운동 갔다 오고 나서 피로한 걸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머리도 맑아지고, 그래서 꾸준히 지금 먹고 있는 겁니다, 지금.
야, 아까 식품을 챙겨주시던데 혹시 같이 드시고 계신가요?
예, 저도 같이 먹고 있어요. 내가 원래는 몸이 약해요. 그래갖고 이제 저혈압도 있고 또 갑상선 저하증까지 있어갖고 굉장히 몸이 약했는데 이제 바깥분이 드시고서는 몸이 너무 좋아지니까 한번 당신도 먹어봐라 해서 이제 먹기 시작을 했어요. 나도 사실 난 반신반의 했죠. 나는 저혈압인데 고혈압은 관계가 없잖아요. 그런데 그걸 먹다 보니까 혈압도 이제 정상으로 돌아오고 또 갑상선 저하증이면 얼마나 피곤을 많이 느끼는지 몰라요. 근데 그 피로한 것도 많이 횟수가 잦아들기 시작하더니 지금은 굉장히 건강한 편이에요. 이제는. 그래갖고 같이 먹게 됐어요. 지금 그때까지.
서로의 건강을 챙겨주는 부부의 모습, 두 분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제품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알아보기 위해 업체를 방문한 리포터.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제가 오늘요, 이 혈압 관리에 도움을 받고 계시다는 분을 만나 뵙고 왔거든요.
네.
도대체 이 제품이 어떤 제품인지 좀만 더 자세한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요. 혈관과의 전쟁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그 혈압의 심각성이 대두되고 있거든요. 근데 중요한 것은 이제 등푸른 생선이 뭐 참치나 고등어나 꽁치가 혈관과 혈압에 좋다라는 거는 이미 밝혀졌는데 그 중에서 그 정어리라고 하는 그 생선, 등푸른 생선에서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바릴티로신이라는 물질을 찾아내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그 바릴티로신 물질이 국제고혈압 학회에서 인체 임상시험을 한 결과가 이거를 드시게 되면 혈관이 좁아진 수축이 되어 있는 것이 확장이 되면서 혈압이 조절이 되어지는 것이 검증이 됐죠. 그래서 혈압이 높은 사람들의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업체에서는 오랜 연구를 한 끝에 그 사실을 알아냈다고 하네요.
정어리에 있는 바릴티로신이라는 성분은 혈관을 수축시키는 안지오텐신이라는 효소의 작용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 고혈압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고혈압은 나이와 상관없이 오는 질병이기 때문에 평소 건강관리를 잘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운동, 식생활 이런 것을 통해서 관리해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것과 더불어서 혈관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으로 함께 관리해보시는 건 어떨까요?